어!
응?
오, 당신인가요?
어.
제 기분 탓인지 얼굴이 한층 더 느슨해지신 것 같군요. 귀신 얼굴로는 그런 거 몰라. 그런 당신께 들려드리고 싶은 노래가 있습니다. <laughs> 진짜 이제 밑도 끝도 없어. 와. 몇 번 얘기 드렸던 제 스승님의 미완의 노래.
오.
그 중요한 장을 드디어 제가 완성시켰답니다. 그 용사의 노래를 듣고 올 걸 그랬다.
음.
이 우뚝 솟은 장소야말로 그 노래를 부르기에 둘도 없는 장소. 그것은 지금으로부터 백 년 전 저기 보이는 하이랄 성에서 일어난 일. 선택받은 유긴을 임명하는 장엄한 의식. 그럼 들어주십시오. 영걸들의 노래. 아, 이 영걸들의 노래도 그 용사, 고대의 용사의 노래처럼 기존 노래들을 쫙 이어둔 그런 느낌인가?
戦士たちよ、命を賭した任を引き受け、今日この場に集ってくれたこと、感謝する。
어, 임명식. 아, 하이랄 왕을 내가 얼마 만에 보는 거지?
そ なたたちをハイラルの英傑に任じ、その衣 を与えよう。
시작의 대지에서 헤어진 이후로 처음 아닌가? 내가 기억도 안 돌아봤으니까.
その青は我が王家の象徴とされてきた由緒正しき色である。
아, 그랬나? 하일리아의 방패가 파란색인 건 알고 있는데.
そ し てそれを仕立てたは我が娘ゼルダ。ゼルダよ、王家の姫に受け継がれてきた任を全うせよ。
음,
英傑たちの長となり、このハイラルを厄災ガノンの脅威から守り抜くのだ。
임명식이 끝나고
やっぱりこういう堅苦しいのは向いてねえな。
<laughs> 어, 그렇지.
これがシーカーストーンね。
아, 모두가 이렇게 모여있는 모습을 보니까 감회가 색다르다.
残念ながらまだほとんど解明できていなくて。
딱히 기능이 밝혀진 건 없는 건가?
見せてもらったけどさ、それ本物みたいな絵が作れるんだよ。
아, 사진기는 사용할 수 있는 건가?
見てみたいな。姫様、あの、お願いしてもいいかな。
응? <laughs>
うん、じゃあその辺で写そうか。みんな、シーカーストーン見て。
아.
ダルケル、もうちょっとかがめない？あんたただでさえでかいんだから。
うん、うん。
表情暗いよ姫様。もっと笑って。
비지엠이 사람을 울게 만들려 하고 있어. 아, 젠장.
リーバル、もっとこっち寄って。
やれやれ。
ミーファー、緊張しすぎ。深呼吸してごらん。
はい。
링크 바로 옆에 있으니까.
じゃあみんなこっち見て。
아, 미파 귀여워. 이거 사진 찍는 사람이 그거지. 체키하는.
チェキー。
<laughs> 아. 음. 아, 좋다. 아, 진짜 왜 이렇게 울고 있냐? <laughs> 음.
음.
음. 이때부터 그들은 영걸이라 불리기 시작한 모양입니다. 풍경이 절로 떠오르는 노래를 만들라고 저, 제 스승님은 자주 말씀하셨지요.
음.
이번 여행을 통해 그 말의 의미를 알게 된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나저나 스승님의 자료를 조사하던 중에 이런 것을 발견했습니다. 저는 문득 생각이 들었죠. 이건 당신께 드려야만 한다고 말이에요.
음.
당신의 그 늠름함은 영걸들의 의지를 떠올리게 해준답니다. 아, 영걸들의 사진! <laughs> 하이랄 성에서의 임명식 후에 찍힌 젤다 공주와 오인의 영걸들의 사진. 영걸들의 노래를 완성시킨 카시와로부터 받았다. 저걸 카시와의 스승이 가지고 있었던 거잖아.
아, 아, 하이라를 지키는 영걸들의 영혼에 안식이 찾아오기를.
リンク、リンク、リンク。
아, 공주님. 오랜만이에요.
私は見届けました。あなたが厳しい試練を見事に乗り越えたこと。
그치. 도사들의 불신 때문에 안 해도 될 시련을 돌아, 돌았으니까.
今のあなたなら、
<laughs>
そう、今のあなたならきっと厄災ガノンに打ち勝つことができるはず。
그거는 진지하게 가능하긴 했는데. <laughs>
きっと。
그래도 아직 이것저것 남아있으니까. 어. 좀만 더 기다려주세요, 공주님. 영걸들의 노래 컴플리트. 아, 이렇게 끝인가?
うん。
또 어딘가에서 뵙겠습니다. 하이라를 지키는 영걸의 영혼, 예, 어, 안식이 깃들기를. 영걸들의 노래를 풀 버전으로 좀 들려줬으면 좋겠는데 카시와 마을 가면 들을 수 있나? 리토의 마을 가면? 한번 가보자. 어차피 한번 들리긴 해야 돼. 그 내가 용사의 노래 듣겠다 해놓고선 안 들었으니까. 어, 있다. 응? 아, 아이들과 함께 음악을 즐기고 있네.
おう。
아, 또 만났군요. 고대의 노래를 찾아 떠났던 여행도 일단락되어 지금은 딸들과 음악을 즐기고 있습니다. 제게는 아무런 힘도 없지만 이 평온이 항상 계속되길 바라는 마음을 노래에 담았지요.
うん。
그런데 긴히 부탁드릴 일이 있는, 있습니다. 당신에게 들려주고 싶은 노래가 있는데 괜찮으시다면 밤에 다시 한번 여기로 와주시겠습니까? 밤에만 용사의 노래를 들을 수 있는 거야? 죄송합니다만 잘 부탁드립니다. 얘네는? 아, 열심히 부르고 있네. 아, 오빠! 아빠랑 같이 열심히 연습하고 있어. 그 전에는 미안했어. <laughs> 계속 말하지만 아빠한테 형제바위의 사당에 대해 가르쳐줬더니 오빠에 대한 얘기도 들려주셨어. 사당이라는 게 하나만 있는 게 아니구나. 형제는 몇 명일까? 백, 백삼십사였나? <laughs> 전부 다 찾으면 칭찬해줄게. 얼마 안 남았어. 룰루루랄라라 랄라 랄랄루루 삐약. <laughs> 삐약은 뭐야? 네, 방금 들으신 곡은 가족의 정 콘체르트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활기차구나. 코치는? 아빠가 물고기 잡는 법 가르쳐줬어. 너 그런 걸 카시오가 그런 것도 가르칠 수 있었어? <laughs> 재빠르게 다가가면 쉽게 잡힌대. 오빠도 한번 해봐. 음, 그리그리.
아빠의 음악과 우리 자매의 노래. 어라라? 방금 음정 맞았나? 어라라라? <laughs> 자, 그리고 막내 키르. 룰라라! <laughs> 아빠가 돌아왔어! <laughs> 애가 아빠가 돌아온 거에 대해 신나하잖아. 왜 그렇게까지 집을 비웠던 건데. 고대의 용사의 노래가 뭐라고. 다 같이 노래하자. 자, 원참. 음. 자, 그럼 밤으로 시간을 바꾸자. 어. 어, 아이들이랑 노래 부르는 걸 멈추고 어 <laughs> 혼자 있네. 자, 와줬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 그윽한 눈빛 좀 그만뒀으면 좋겠어. <laughs> 드릴 말씀도 있어 조금 길어질 것 같습니다만 괜찮으십니까? 뭐 좋아. 그걸 위해 온 거니까. 고맙습니다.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제 스승님에 대해서입니다. 제 스승님은 하이랄 왕가를 섬기던 시커족 궁중시인이었습니다. 시커족이라. 당시 왕가에는 아름다운 공주님이 계셨는 게, 계셨는데 스승님과 나이도 비슷했다고 합니다. 오. 그리고 이루어지지 않을 것을 알면서도 스승님은 사랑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공주님은 어느샌가 호위기사에게 끌리고 있었지요. 그... 이, 이거 <laughs> 미파도 그렇고 왜 다들 하나같이 링크한테 사실 그 아이는 널 좋아했단다라는 식으로 말하는 거야? 듣는 링크가 좀 부담스러울 것 같아. 슬슬 이쯤 되면. 스승님은 질투에 휩싸였습니다. 호위기사 또한 귀족도 왕족도 아니니까요. 바로 그때 대재앙이 일어났습니다. 스승님은 이 재앙을 끝낼 용사가 반드시 나타나리라 믿고 노래를 만드셨습니다. 이 노래는 당신에게 반드시 들려드려야 하는 노래입니다. 아, 시작됐다. 고대의 용사가 봉인한 재앙, 만년의 시간을 넘어 소생한다. 하이랄의 호위기사, 스스로 몸을 던져 공주의 방패가 되고 힘을 다해 쓰러지니 기사를 향한 마음, 공주의 힘을 일깨워 재앙을 성에 봉인하리라. 호위기사, 회생의 사당에서 상처를 치유해 긴 잠에서 깨어날지니 수많은 시련을 뛰어넘어. 아! 젤다, 젤다 시리즈의 메인 테마곡. <laughs> 어, 용사와 공주 손을 마주잡고 하이랄의 빛을 되찾으리라. 음. 하, 스승님은 대재앙 당시 가장 먼저 고향인 카카리코 마을을 향해 도망쳤습니다. 도망쳤다. 그러던 도중 우연히 몸을 던져 공주님을 지킨 호위기사를 본 것입니다. 그리고 마을의 수장인 임파님께 자초지종을 듣고 결심하, 결심하셨습니다. 재앙을 봉인한 고대의 용사의 노래, 이를 조사하여 언젠가 돌아올 호위기사에게 전해주리라고. 그리고 공주님을 구해달라고. 그것이 제게 남긴 스승님의 유언이었습니다. 아, 호위기사님! <laughs> 꼭 당신에게 들려드려야 한다 그런 얘기를 할 때부터 눈치는 채고 있었는데 내가 역시 카시와는 링크가 그 호위기사였다는 거를 알고 있었구나. 어. 돌아가신 스승님의 노래를 받아주시겠습니까? 알겠어.
おお。
감사합니다. 분명 받아주실 줄 알았습니다. 근데 언제 눈치챈 걸까? 물론 가는 그 가는 시련마다 링크가 나타났으니까 의심 의심? 그러니까 어 용사 아니 용사래 호위기사일 거라고 생각은 했을 거라고 나도 생각은 하는데 공주님은 굉장히 아름다우신 분이라고 그 언젠가 스승님께 들었습니다. 그렇게 올려치기 하시면 안 돼요. <laughs> 이거 확실히 말하는데 이번 시리즈의 젤다는 약간 호불호가 갈리는 스타일이라 아름답다기보단 귀여운 쪽이 좀 더 가까워. 굳이 따지면. 어. 저도 꼭 만나고 공주님을 위한 노래를 만들어드리고 싶습니다. 그거는 뭐 자유롭게 하시고 긴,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아, 아 근데 어...
おお。
어... 영걸들의 노래를 풀버전으로 듣는 방법은 없는 거야? 그것도 듣고 싶은데. 저는 노래하는 것밖에 못하지만 당신이 무사하길 항상 기도하겠습니다. 아... 회생의 사당 앞에 있다던가 그런 것도 아닐 거 아니야. 아무튼 이렇게 카시와를 둘러싼 많은 이야기가 끝났네. <laughs> 카시와를 둘러싼 이야기는 아니긴 한데, 아, 진짜 뭐지? 그냥 길에, 길 가다가 만나는 노래하는 엔피씨인데도 불구하고 거의 전국에서 틈만 나면 만날 수 있다 보니까 약간 링크와 함께 모험을 했다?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카시아도 다음 작에서 나와서 역시 카메오로 나온다던가 그런 식으로 해서 한번 나와줬으면 하긴 하는데, 게다가 젤다 공주도 만나야지. 젤다 공주 만나서 노래를 만들어준다며. 아마 그게 이제 카시와의 서브 챌린지가 될 수도 있겠다. 미니 챌린지가. 어. 아, 그런 거 나오면은 진짜 멋질 것 같은데. 아, 자, 그럼 이제 다음 시간부터는 아마 검의 시련을 <laughs> 아 진짜 하기 싫어. 검의 시련을 하지 않을까 합니다. 슬슬 때가 됐기도 했고 검의 시련 말고는 이제 큼지막한 챌린지라던가 그런 거 할 것도 없고 미니 챌린지도 굵직한 거는 다 했으니까. 어. 아, 검의 시련이라. 내가 일반 모드 할 때도 검의 시련 할 때 진짜 고생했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게다가 마스터 모드에서는 또 영걸 능력 같은 거 못 쓰고 하니까 검의 시련에서. 물론 마스터 모드가 아니어도 못 쓰긴 하는데 어쨌든 기껏 플러스 시킨 영걸 능력도 못 쓰고 그러다 보니까 아, 도전하기 싫어. 하지만 해야지. 마스터 소드의 진정한 힘을 끌어내기 위해 그 시련을 이겨내야지. 어. 하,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잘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君もしつこいね。
이걸로 세 번째인가?
まあちょうどよかった。
어.
もう一つ言い忘れていたことがあるんだ。
떴나?
もしもどこかでリトの戦士リーバルの日記なんてものを君が手に入れたとしてもだ。
<laughs>
それに書かれていることは全部デタラメだ。そいつを書いたのは僕じゃないからね。
그럼 누가 써 그걸? <laughs> 너 말고 누가 써?
いいね。
아마 자녀가 있던 것도 아니던 분이 뭔 개소리를 하는 거야 저거. <laughs> 아, 재밌네. 세 번이나 잡아야 돼?
見てたよ。もうあんたに言うことは何もないね。あ、そうそう。もしどこかで私の日記を見つけた ら、
뭐라? 우르보사는 바로 일기 얘기를 한다고?
いつかおひいさまにも 見 せてやっとくれ。
한 번밖에 안 잡았는데.
私の友達。あの子の母親について書いてるところがあるからね。
어...
あの人は娘を残して早くに行っちまった。 さぞ 心残りだったろうね。
그렇게 하이랄 여왕을 본 적은 없는 것 같다. <laughs> 창작물에서 여왕이 멸시당한다고는 하지만. 음... 그래도 세 번 정도 잡으면은 또 뭐가 나오지 않을까? 야, 일기에 대한 정보만 찾으려고 했는데 갑자기 궁금해지네.
また来たのかい？もうあんたなら大丈夫だよ。
아, 뭔가 재밌는 얘기 한마, 한마디만 해주세요.
それはそうと、一つ聞きたいんだけどね。
어? 어.
あんた、ゲルドの町に行った時、どうやって中に入ったのさ。
<laughs> 지켜보고 있지 않았니? 아, 그때는 봉인돼 있었나?
ま さか、またあの格好をしたのかい？
에? 또 그걸? <laughs> 역시 전적이 있구만 이거.
あれ、ひゃくねんまえも似合ってたよ。おひいさまにも見せてやりたいくらいにね。
아, 공주님은 보지 못했지만 어, 우르보사는 봤다. 어! 재밌는 정보야.
なあ相棒、おめえはまだ記憶の方が何のようだから、俺とおめえが出会った頃のことが書いてあるあれを読んだらいいかもしれねえな。
응? 이게 일기인가?
あれってのはつまり俺が昔書いて今でもどこかにあるはずの日記のことだ。
아, 일기가 있다는 것 자체가 약간 부끄럽긴 한가?
俺が日記を書くのは意外だって顔してるが、まあ探してみたらどうだ。
아. <laughs> 어, 쓴 것 자체를 숨기지는 않는데 이제 약간 쑥스럽다? 그런 느낌인 건가? 예, 그렇구만.
リンク、もしいつかどこかであなたが私の日記を見つけることがあっても、
응? <laughs> 떴다.
絶対に読まないで。あ、大きな声出してごめん。
<coughs> 아, 사례드렸어.
でもお願い。
폰트까지 커지고 귀여워라. <laughs> 이미 전부 다 읽어버렸지만 말이야.